자, 오늘은 AI 반도체의 제왕 엔비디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만 주가가 백 퍼센트 넘게 올랐죠. 지금 사도 될까요? 아니면 이미 너무 오른 걸까요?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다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기본적 분석입니다. 엔비디아는 지금 돈을 진짜 말 그대로 쓸어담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기준 매출이 천삼백억 달러, 영업이익은 팔백육십억 달러. 미쳤죠? 영업이익률이 육십육 퍼센트, 알오이는 백십오 퍼센트 그냥 괴물입니다. 그만큼 주가에도 프리미엄이 반영돼 있습니다. 현재 피이알이 약 사십오 배 수준이에요. 이제 기술적 분석 가보죠. 현재 주가는 백사십일 달러, 알에스아이는 육십칠 과열 직전이죠. 엠에이씨디는 약세 신호가 살짝 보이고 있고요. 단기 이동평균선은 약간 깨진 상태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장기 추세는 살아있다는 겁니다. 이백일, 백일선 위에 아직 잘 올라타 있어요. 지지선은 백삼십 달러, 저항은 백오십 달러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이번엔 모멘텀과 리스크를 볼게요. AI 수요, 데이터 센터 수요 아직도 폭발적입니다. 특히 블랙웰 아키텍처 기반 지피유는 올해 핵심 모멘텀이에요. 근데 너무 많은 기대가 이미 주가에 반영돼 있어서 실적이 조금만 미달돼도 큰 조정 나올 수 있다는 거, 이건 조심해야 합니다. 자, 그럼 매수 매도 전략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장기 투자자라면 백삼십 달러 근처에서 분할 매수, 단기라면 백오십 달러 전후에서 일부 익절하는 것도 전략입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랑 엠에이씨디가 동시에 꺾이면 그땐 일부 이익 실현 나쁘지 않아요. 마무리하죠. 엔비디아, 지금은 고점일까요? 아니면 시작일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테슬라와 애플 분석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